우리가 매일 도시철도에서 느끼는 편안함과 안정감, 그 중심에는 대구교통공사가 있습니다. 무려 십육 년 연속으로 국가고객만족도 일 위에 뽑혔어요. 시민들이 직접 주신 최고 점수랍니다. 도시철도는 언제나 안전해야 하니까 행정안전부 재난관리평가 최우수기관으로 인정받으며 안전을 최우선으로 지킵니다. 만일의 사고에 곧바로 대처할 수 있도록 스마트 재난안전 시스템을 철저히 갖추고 있습니다. 붐비는 시간대에도 조금 더 여유롭게 가시라고 열차 운행 시각을 분석해서 조정하고 있어요. 직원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고객 서비스 존을 운영하며 시민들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입니다. 출퇴근 질서 확립을 위해 반월당역 등에 먼저 내리고 타기 유도문을 부착해 쾌적한 환경을 만듭니다. 시민의 일상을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만들기 위해 대구교통공사의 도전과 혁신은 계속됩니다.